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학입니다. 저번에는 고로한테 희나님 숨기느라
야외 출판사에 새 책이 나왔습니다. 보고 가세요.
자, 그럼 이번에는 고로의 초대 이벤트 세 번째 편으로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보상도 하나 더 얻고, 이번엔 여지에서 세 가지 편으로 갈라졌는데 어느 편으로 할까요? 그리고 맨 처음에 있는 스토리를 보고 싶다면 첫 번째 편을 봐주세요.
마지막에 날 이상한 눈빛으로 본 것 같은데 무슨 음모가 있는 건 아니겠지? 휴, 우스운 모습 보였네. 이번에 야외 출판사에 온 건 상고노미야님 대신 책을 사기 위해서야. 우리 와타츠미성과 막부가 평화 조약을 맺은 후부터 전보다 왕래가 훨씬 잦아졌어. 나도 현재 막부가 통치하는 곳이 어떤 모습인지 보고 싶었는데 여기서 그 여자를 만날 줄이야.
고로, 넌 야에미코씨 알아?
몇 번 만났었는데 매번 좀 불편해.
그렇구나.
그런 사람은 대하기 어렵더라고. 키 크고 말도 이상하게 하잖아. 그리고 뭔가 위압적인 아우라도 느껴져.
그건 맞아. <laughs>
전투에서 만나면 몰라도 평소에 만나면 어떻게 대해야 할지 모르겠어. 내 약점이라고 할 수 있지.
고로가 약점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줄게.
정말? 다행이다. 솔직히 계속 걱정했거든. 만약 병사들이 이런 내 모습을 보게 된다면 엄청 실망할 거야.
1편을 참고하면 별로 그럴 것 같진 않은데.
그들을 위해서라도 난 변해야 해. 내가 이 약점을 극복하면 야에 미코에게 다시 도전해보자. 그래서 말인데 좋은 방법 있어?
먼저 기본 이론부터 배워볼까?
좋은 방법이야. 이론 지식부터 시작해서 근본적인 마음의 공포를 극복하면 두려울 것도 없지. 근데 그런 이론은 어디서 배워야 할까? 난 나루카미 섬에 아는 사람도 별로 없고 와타츠미 섬에 돌아가서 물어보는 게 좋겠어.
그러자 그럼. 와타츠미 섬으로 가자. 대적할 방법은 어디 보자.
어라? 이게 아닌데. 다시 위로 올라가는 수밖에 없겠네요. 이건 예상 못했는데. <laughs> 자,
역시 와타츠미 섬에 와야 마음이 편하네. 방금 길에서 생각난 건데 군대에 나보다 나이 많은 형제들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잘 알 것 같아. 가서 물어보자. 내 입으로 이런 게 서툴다고 얘기하기 좀 그러니까 전처럼 내 친구 얘기라면서 물어보면 어떨까?
그래. <laughs> 그래도 되고.
그러니까 고로님의 친구분이 기가 좀 센 여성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잘 모른다는 거죠?
어, 어.
맞아. 그래서 친구 대신 물어보러 온 거야. 뭔가 좋은 방법 없을까 해서.
아, 고로 뭔가 딱딱한 연기인데?
아, 제 경험상 가장 쉬운 방법은 대충 하는 거예요.
어째서죠?
고로님은, 아니, 그 친구분은 사람 말을 너무 진지하게 들어요.
음,
상대가 누구든 동등하게 대하는 건 아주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바꿔 말하면 그 친구분은 상대방이 쳐놓은 말에 덫에 걸려 쉽게 끌려다닐 수 있죠. 그런 부분이 고민이라면 오히려 집중력을 분산시키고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엔 대충 대답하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어,
일리 있네. 이런 방법도 있었구나.
<laughs> 그렇다고 이 방법이 무조건 통하는 건 아닙니다. 대충대충은 나이를 먹으며 어쩔 수 없이 익히게 되는 스킬이에요. 고로님의 친구라면 아직 그럴 나이는 아닐 겁니다.
어쨌든 친구가 고마워할 거야.
아니, 별 말씀을요. 산호궁의 미화 씨도 이 근처에 있다던데 가서 한번 물어보시는 게 어때요? 여자이기도 하니 분명 다른 관점에서 의견을 제시해 줄 겁니다.
그래. 그럼 우리 미화한테도 물어보러 가자.
그럼,
외부인이 상고노미야님을 만나기 위해선 먼저 미화에게 명함과 공문을 보내야 해. 그리고 미화가 상고노미야님께 전달하는 거지. 미화는 사교 경험이 많은 편이니까 좋은 방법을 알고 있을지도 몰라.
마침 저쪽에,
고로대장과 황새치 2번대 대장까지 무슨 일로 오셨나요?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서 왔어.
어쩌고 저쩌고. <laughs>
알겠어요. 그러니까 고로대장의 친구분이 자신의 약점을 극복할 방법을 찾고 있다는 거죠?
맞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생각해볼게요. 제 생각엔 자기 마음을 숨겨보는 게 어떨까 싶어요.
마음을 숨긴다라.
생각해보세요. 야에미코가 고로대장의 친구분을 가지고 놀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그녀는 항상 웃고 있기 때문에 아무도 그녀의 속마음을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거고요. 고로대장의 친구분이 그녀와 겨뤄보기라도 하려면 최소한 그녀처럼 자기 속마음을 숨길 줄 알아야 할 거예요.
맞는 말이야. 내 친구가 마음을 잘 다스리기만 하면 그녀도 어쩔 도리가 없다는 거지?
맞아요. 복잡해 보이는 많은 일들은 사실 누가 먼저 감정을 드러내느냐에 달려있어요.
정말 고마워! 이 방법을 쓰면 내 친구도 꼭 약점을 극복할 수 있을 거야! <laughs>
고로대장의 친구분께 좋은 결과가 있으면 좋겠네요.
응! 점점 자신감이 생기기 시작했어! 갑자기 생각난 건데 상고노미야님이 최근에 상비 묘책 모음집을 업데이트하셨거든. 거기에도 뭔가 좋은 방법이 있지 않을까? 더 보충할 게 있는지 가서 확인해보자.
그래, 그럼.
상고노미야님이 저번에 주신 상비 묘책 모음집 3권을 이쪽에 뒀던 것 같은데. 아, 어디 있더라? 병력 이동, 보급, 분쟁 해결, 외국 상인 대응. 있다! 이거 봐! 어색한 상황에 대처하는 법! 역시 상고노미야님, 이런 것까지 고려하시다니!
뭐라고 적혀있어?
사교는 결점만큼 중요하다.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만 비로소 성공할 수 있다. 상고노미야님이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신 걸 보면 역시 조심하는 게 좋겠어. 대응 방식을 배워야 할 뿐만 아니라 야에 미코의 약점까지 알아야만 이길 수 있다는 건데 그자의 속마음을 어떻게 알아낼 수 있을까?
야외 출판사에 가서 살펴보자.
야에 출판사? 좋은 생각이야! 그 여자는 야에 출판사에 자주 들르니까 분명 단서를 찾을 수 있을 거야. 가서 조사해보자.
야외 출판사에 가기. 자, 다시 야외 출판사로 가서. 근데 그 희나님 그 배너가 아직도 있는 거 아니겠지? 아, 없다, 없다.
책 사러 오셨나요? 마침 새로운 라이트 노벨이 들어왔는데 모두 요즘 유행하는 작품들이랍니다. 역시 야에 궁사님의 안목은 독보적이라니까. 그분이 고르신 책은 거의 다 잘 팔리거든요. 궁사님 마음에 들기만 하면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는 건 시간 문제라는 소문까지 있죠.
이 책을 다 야에미코 씨가 직접 고른 건가요?
그럼 우리가 1차로 책을 선별한 후에 개요를 적어서 야에 궁사님에게 보내면 최종적으로 결정해 주시지.
그럼 혹시 야에공사가 어떤 사람인지 아세요?
궁사님은 항상 바쁘셔요. 야에 출판사에 들리셨다가도 항상 금방 자리를 뜨셔서 저희도 궁사님에 대해선 잘 몰라요. 하지만 야에 출판사에 신경을 많이 쓰시는 건 확실해요. 직접 홍보 전략 같은 걸 말씀해 주실 때도 있거든요.
음,
야에 출판사에서 판매한 가시볼간지를 예로 들면 그 책은 처음에 인기가 없었어요. 매달 겨우 본전이라 언제 잘릴지 몰랐죠. 이 책을 좋아하던 독자들도 어느 날 갑자기 책이 사라져버릴까봐 편지로 아쉬운 마음을 전하기도 했답니다. 결국 궁사님이 직접 새로운 홍보 방안을 생각해내셨어요. 그리고 바로 판매량 수직 상승!
가십 월간지? 그건...
왜 그래?
아니, 그냥 생각난 게 좀 있어서. 야에 출판사의 홍보 기획을 야에미코가 직접 할 줄이야. 역시 사람 마음을 꿰뚫어보는 능력은 따라갈 자가 없군. 고마워요. 그거 말고 야에공사에 대한 다른 얘기는 없나요?
없습니다. 뭘 하려는 건진 모르겠지만 충고 한마디 하자면 궁사님의 마음을 알아내려고 하지 마요. 그분은 제가 본 사람 중에 가장 신비로운 사람이니까요.
당신도 그녀가 신비하다고 생각하는군요. 직접적으로 유용한 정보를 얻긴 어렵겠어. 이 라이트 노벨들 야에공사가 직접 골랐다고 하셨죠? 여기서 뭔가 알아낼 수 있을지도 몰라요.
관심 있으면 이 세계로 떠난 나의 무패행진을 추천할게요. 이 책의 주인공은 특별한 능력 없이 꾸준한 노력과 예측할 수 없는 책략으로 강적들을 모두 해치우죠.
예측할 수 없는 책략이라 상고노미야님의 습관과 비슷하네.
이 책에 아주 유명한 대사가 하나 있어요. 포기하지 못하는 사람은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 바닥에서 높은 곳으로 올라가려면 희생은 필수적인 거겠죠.
그렇군요. 책략 하나를 더 배웠어. 지피지기의 상태가 됐다고 할 순 없지만 사람들한테서 많은 걸 배운 것 같아.
음,
훈련 성과를 점검할 때야. 가자! 야에미코의 본거지 나루카미 다이샤로!
나루카미 다이샤까지 가구나. <laughs> 대단하네. 그럼 나루카미 다이샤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고로가 잘 휘말리지 않도록. <laughs>
오, 여기가 바로 나루카미 다이샤. 처음 와봐.
처음 와보는 거였구나.
두 분 얼굴에 근심이 가득해 보이네요. 점괘 한번 뽑아보실래요? 우리 나루카미 다이샤의 점괘는 아주 영험하거든요.
전쟁 전에 장성들이 여러 방법으로 길흉을 점쳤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 그런 습관은 없지만 모처럼 기회니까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지. 하나 뽑아보자.
중간에서 살짝 오른쪽에 있는 점괘.
뭐가 뽑혔는지 볼까? 아, 망했다. 소흉이야.
소흉?
징조가 좋지 않아. 앞으로 매우 험난할 것 같은데.
걱정 마.
그래, 생각해보니 와타츠미 섬의 대장인 내가 나루카미 섬의 점괘에 발목 잡힐 순 없지. 가자!
그럼 야에미코에게 최종 도전하지? 뭐지? <laughs>
이제 곧 그 여자를 만나야 해.
함께 싸우는 거야.
안심해. 우리의 노력을 헛되게 하지 않을 테니까. 이번엔 절대로 농락당하지 않겠어.
응? 생각보다 좀 늦었네. 어려운 일이라도 있었나 봐.
우리가 올 줄 알고 있었어요?
그럼 여기서 너일 기다리고 있었어.
흥, 알면 뭐 어쩌려고요. 이번엔 허둥지둥하면서 당하고 있지만은 않을 거예요. 우린
<laughs> 서두를 필요 없잖아. 하, 내가 맞춰볼까? 예전엔 매일같이 수많은 신자들이 날 찾아오곤 했는데 그중 대부분은 같은 목적을 가지고 왔지. 특히 두 사람이 함께 찾아왔다면 십중팔구 평생을 함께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오늘 점치러 온 거였어. 관심 있으면 너희 점괘도 내가 한번 봐줄게.
평생을 함께?
침착해 고로.
슈헤이가 했던 말 생각나? 집중력을 분산시켜야 할 때야. 이자의 말에 현혹되면 안 돼.
그러고 보니 전에 말했던 그 가게는 추천해줄 필요가 없을 것 같네. 털 관리는 네 옆에 그 꼬마한테 맡기면 되잖아. 그가 한 손에는 네 꼬리를 잡고 다른 한 손은 빗을 들고 꼬리를 살살 빗어준다고 상상해봐.
아, 안 되겠어. 머릿속에 그 장면이 떠올라.
집중력을 분산시킬 수가 없어.
미화가 알려준 방법을 쓰는 수밖에 없나?
참고로 억지로 참으려고 애써도 소용없어. 아무리 그런 딱딱한 표정을 해도 뒤에서 꼬리가 흔들리고 있는걸? <laughs> 정말 아무것도 못 숨기는구나?
뭐?
근데 그거 알아? 사람들은 습관적으로 꼬리를 쳐다보지만 사실 뽀송뽀송하고 뾰족한 그 귀도 아주 재밌어.
그만하세요.
마지막 방법밖에 안 남았어. 예상 못한 상황이야. 이래봤자 양쪽 모두한테 손해지만 다른 방법이 없어.
고로.
당신이 날 이렇게 잘 아는 건 나랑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꼬리를 안고 자고 다른 사람이 꼬리털을 빗어줬으면 좋겠고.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나까지 끌어내리려는 건가?
아,
이것도 성장이라고 할 수 있지. 하지만 봐.
응?
난 꼬리가 없단다. <laughs>
고로.
빨리 철수해! 이럴 바에야 다음에 다시 도전할 용기를 남겨두는 게 낫겠어. 가자! 돌아가서 특훈 강도를 높이는 거야. 다음엔 절대 지지 않아!
다음에 또 오렴.
아, 역시 감적이야. 다음엔 꼭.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네요. 역시 미코는. 그럼 오늘도 은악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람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
아, 또 흉이라니. 안 되겠어. 한 번 더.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